어쩌쩌. 아, 저희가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했는데 저기 오늘 촬영한 시간이 지금 7시 52분, 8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거든요.
지금 이제 밥 저녁 시간이 8시. 네, 8시가 돼가지고.
형이 또 그냥 보낼 수 없다고, 동생이 오랜만에 왔는데 밥이라도 좀 같이 먹자. 그래서 형이랑 같이 집에 가서 형수님한테 좀 인사도 하고 애들도 좀 보고, 그리고 이제 밥 한 끼 먹고 그렇게 가도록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놀러 와가지고 형네 집에 좀 같이 가고 있습니다. 형수님도 뵙고 애들도 봐야 되고, 그지?
언제 봤더라? 저 진짜 기억이 안 나.
<laughs>
저번에 중국집에서 못 봤나?
중국집에서는 얼굴 못 봤던 것 같아요. 네.
아, 와이프가 늦게 왔나 보다.
가자.
아유, 빈산으로 왔는데 어떡해.
괜찮아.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형수님.
너네 다 내복이야?
안녕.
네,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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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집에서 다 내복이야 애들이.
애들이랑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형수님이 카메라를 피하시는데?
울렁증 있어.
안녕.
이시우 유튜버가 될 거라며.
<laughs> 귀여워.
유튜버 신나 댄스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부끄러워?
<laughs> 진짜 카메라 있어서 부끄러운가 봐.
너 저번에 안 그랬잖아.
이제 나이가 좀 이제 돼서
저번에 안 그랬잖아. 아우, 뭐 보여줄 게 있어? 이 게임기? 우와, 완전 신기하다.
여기
오, 장난감 방. 이야. 너 저번보다 많아졌다? 어? 이야. 뭐 보는 거야? 어? 유튜브 보는 거야?
유튜버지 뭐 애들 유튜버지 뭐.
이야. 형 완전,
아니 무슨 요리야, 그냥 고기 굽는 건데.
아니 그래도
와, 형 요리하는 남자였어? 어?
고기 굽는 거지 요리까지는 아니고.
이야.
우리 집에는 그런 것도 안 해요.
완전 의외인데요?
왜 맨날 저기 캠핑 가면은 열심히 하더만.
어? 캠핑 가서만 해.
아 그런 거야?
<laughs>
아 캠핑 가서는 하는 거야? 집에서는 안 하고?
그래서 캠핑 갈 때 좋아해. <laughs> 어. 아니,
도와줄 거 없어.
언니 만나니까 할 말이 많은가 봐.
어?
어? 언니 만나.
아니 남의 집에 오니까 우리 집 남자랑 달라가지고 <laughs> 너무 할 말이 많은 거야.
<laughs>
캠핑 가서도 남자가 집에서도 남자가 고기는 남자가.
너네 이제 앉을까? 너무 창피해.
술을 <laughs> 미쳤다 형 진짜.
음료부터 우리 술 종류가
우와.
와 미쳤네. 종류별로 다 있어. 소주부터 맥주까지.
맥주도 한 세네 가지가 있어 우리 집에.
이야.
저 칵테일 만드는 것도 있어.
아니 형 어떻게 20년 전이랑 지금이나 똑같아.
어?
그래서 우리가 살을 못 빼.
<laughs>
여기도 있어요, 여기.
맥주,
우와.
이야 미쳤다.
짱이다.
대박.
카프리, 뭐 곰표,
야 대박이다.
짱이다. 이 집
그리고 이제 저기
와.
위험한데? <laughs> 이 집 위험한데 안 되겠는데.
양주,
<laughs> 아, 형 자칫 잘못하다가 진짜 술꾼으로 보일 수 있어요.
꼬량주, 뭐 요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지수가 점점 많아졌어.
이게 형이 원래 20대 때부터 술을 좋아하긴 했거든요. 저도 물론 같이 먹고 다니긴 했는데 형이 지금도 여전히 이야
술 좋아하면 살 못. 뭐야? 우와.
요거 와이프가 요번에 빠진 요번에 이게 무슨 진?
종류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헨드릭스.
hendricks 진이라고.
와 대박이네.
오.
이야. 오.
내가 먹으면 안 되냐?
웅이 얼굴이 되게 밝아졌다.
<laughs> 내가 먹으면 안 돼? 어.
어?
오빠가 먹지 마. 내가 먹을게.
아니 저기 하면은 그때 그래가지고 형이랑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내가 그때 차를 가져왔었어.
어떻게 했는데? 응.
여기다 차를 두고 갔어 그냥.
택시 타고 갔지. 그리고 그 다음날 와서 갔지.
택시 타고 가서 다음날 와서 가지고 갔어.
아, 진짜?
어. 다음날 와서 가져갔어. 우리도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어. 진짜.
그래. 이따 카카오 택시 부르자.
<laughs>
여기 맥주, 아니 그거 막걸리 잔도 있어.
와 대박이다 진짜.
짱이야. <laughs> 막걸리 잔도 있어. 저기 찐이야, 양.
막걸리 잔도 있대.
여기 집은 다른 느낌의 약간 친밀감이 느껴진 부분이에요. <laughs> 진짜로.
와. 우와, 아니 저것도 있어. 우와, 저것도 있어. 저거 있어,
뭐.
왜 이거?
저거. 저거. 이것도 있어.
여기는 가정집이 아니야.
어.
여기 거의 진짜 뭐 빠인데 빠?
우와. 어.
음료 좀 뭐?
너무 좋다. 중국집에서는 얼굴 못 봤던 것 같아.
못 봤나? 아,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오늘 이제 형이랑 거의 진짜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우리 한 1년 만에 본 것 같은데?
얼른
응.
형이랑 거의 한 1년 만에 보는데 볼 때마다 항상 술을 먹긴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안 먹을 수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웅녀한테 내가 먹을 테니까 운전을 해라. 오케이 하더니 여기 오더니 좀 생각이 바뀌고 있어 지금.
아니.
택시 타고 갈까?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러고 있어 지금.
오빠가 먹지 마. 내가 먹을게.
아니 저기 하면은
아, 오이.
아, 나 저거 봤어요. 오이 여기다가 잔에다가
뭐 하는 거야 이거?
응?
넣고.
이거 hendricks
어.
그게 이거예요.
진에는
어.
hendricks 진에는 오이를.
아.
오이를 넣어서 먹으면 이제 맛이 풍부해진다 그래서
아, 대박이다.
오이를 슬라이스를
우와.
형 진짜 술에 진심이다.
아니, 언니랑 오빠가.
<laughs> 그러니까 형수님도 그렇고 술이 진심이야 진짜. 대박이다.
그래서 요즘은 하이볼을 좀 많이 먹지.
아.
근데 중요한 건 형수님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술이 세.
나보다 이젠 와이프가 세지.
형수님은 취한 거 한 번도 못 봤어 솔직히. 진짜. 형은 취한 걸 많이 봤거든. 근데 형수님은 한 번도 못 봤어. 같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먹어.
애들은.
애들 저거 하다 이제 왔다 갔다 먹을 거야 애들은.
어.
열심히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내가 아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서 얼음이 안 나오네.
이야.
응?
마.
응?
뭐 먹었는지.
이거 어떤데?
오늘은 이제 많이는 먹지
맛있어.
맛있어?
말고 그냥 맛은 여러 가지로 이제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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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형 무슨 양주 뭐 종류별로 다 나오는데?
우리가 요즘 먹는 하이볼을 요걸로 좀 많이 몇 가지로
어? 우와. 이거 뭡니까 이게? 이게 뭔가 이게.
요즘 하이볼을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 이렇게 이런 걸로 우리가 계속 먹고 있는 중인 거야.
이야 미쳤다. 대박이다.
<laughs> 우리는 진열을 안 해. <laughs> 딴 사람들은 양주를 사놓고 이렇게 진열을 하고 무슨 1년에 야 오늘 누구 왔거나 야 한번 갖고 와봐 이거잖아.
그치, 진열장에 놓거나 막 그러지.
우리는 그냥 일상으로 그냥 <laughs> 진열 없어.
형수님, 남편이 이렇게 술을 좋아하는데 좀 한마디 해주세요.
네.
<laughs>
오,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 너무 좋아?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괜찮다.
여자들이 좋아한다 하더라고.
이야.
아, 천천히 먹어야지. 아껴 먹어야지.
아니야.
아, 오랜만에 술 먹으니까 온다. <laughs> 오랜만에 술 먹으니까 와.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신나하네.
아, 맨날 무알콜만 먹다가.
와, 너무 신나해.
아, 근데 무알콜 먹으면 좀 그 느낌은 먹을 때는
그거라도.
왜냐면은
와, 이 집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진짜 대박이에요.
나 너무, 너무 좋아, 이 집.
와.
<laughs> 이 집 너무 좋아. 내가 원하는 집안 분위기야. 너무 좋다.
야, 진짜.
그래서 애들도 이제 좀 있으니까 캠핑도 좀 생각을 하고 있긴 해. 애들 데리고 가,
가요, 주말에.
자, 이쯤 되면은 한마디 해줘야지.
좋잖아 가면.
네?
나한테 할 말 있지 않아?
아, 여부장입니다. <laughs> 이런 거.
<laughs> 와.
이게 이거는
이거는 블랙 라벨,
색깔도 얘가 더 진해.
더 좀 진하지.
이거는 레드 라벨.
진해.
얘가 좀 진하지.
얘가 좀 더 진해.
얘가 더 진한 것 같아. 응.
조니 워커거든요. 레드 라벨이고 블랙 라벨인데,
그래서 요거 먹어보고 요거 먹어보면 차이를 조금 느끼게.
근데 이게 지금 블랙?
블랙,
Red, red, red.
레드?
레드.
Red.
레드? 이게 블랙?
얘가 더 좀 진해.
블랙.
뭐부터 먹어?
일단 향부터?
아니, 레드부터 먹어야지. 맛없는 거
아, 그런가요?
맞아.
싸구려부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좋은 거 먹어야지.
레드를 먼저 먹어보는 게 나을 거야.
레드가 보통 단가가 어느 정도 되나요?
싸, 싸, 싸.
3만 원 정도?
3만원 정도? 자, 3만원짜리 먹어볼게요.
요런 맛. 희석을 시키고.
아니, 희석은 물로 해야지 그걸 술로 하는 여기서.
하이볼이니까 가벼우니까.
요거 이제 갑니다.
블랙.
오, 틀리다.
많이 틀려. 여기선 차이가 많이 느껴져.
오, 완전 틀려. 얘가 훨씬 약간, 오.
더 깊고 진하고 많은 풍부한 그 향이.
진짜 진짜 뻥 안 치고.
좀 가벼워.
응.
자, 그다음 블랙.
위스키 치고 좀 가벼워.
얘 또 어디 갔니? 잘 마셨어?
향기는 비슷한 것 같아.
틀리지?
아, 뭔 말인지 알겠어.
오,
뭐가
먹어봐야 알아. 이거 말로 어떻게 표현하기가.
틀리다니까? 은근히 막,
가볍고 안 가볍고가 뭔지 알겠어.
그리고 많은
여기다가 약간 물 탄 느낌이.
희석.
맛이 확실히 틀리지?
와, 스트레 와.
빨리
<laughs> 와.
<laughs>
하이볼로.
와.
이 피석하는 거야? <laughs> 맞아.
하이볼이 그래도 가볍지 먹기 좋지. 젊은 사람들 요즘은 우리 때처럼 술을 안 먹어.
아, 근데 캠핑 가서도 많이 먹어, 요즘은.
네.
우리 때는 가면은
취하자 막 약간.
먹고 죽자!
맥주 먹고 소주 먹고 막 이랬는데 요즘 특히나 젊은 사람들도 이제 가볍게 하이볼 마시고 여러 가지의 다양한 풍부함을 이제 술을 느끼더라고.
<laughs> 어, 맞아, 맞아.
우리 때랑은 좀
그래. 그래.
뭐 건강 생각해서.
틀리더라고.
우리 때는 먹고 죽자! 뭐,
어.
<laughs>
아니면 뭐 빨리 먹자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천천히 좀 즐기면서 먹는 그런 느낌이더라고. 누나랑 싸우는 거야, 지금? <laughs> 시우야. 누나랑 싸우는 거야?
이시우 유튜버 데뷔할 거야?
너 데뷔할 거면 인사해야지, 여기서 빨리.
얘는
<laughs>
어떤 유튜버가 될 건데?
게임 유튜브.
게임 유튜버?
찍어줘, 그렇지.
게임 유튜버로 구독자 몇만 보십니까?
1000만이에요.
천만이.
와,
와.
할 수 있어?
예.
기업인데?
할 수 있어?
오.
와, 기업인데. 와. 시우가 1000만 구독자 되면 엄마 아빠 일 안 해도 되겠다.
아, 고맙다 야.
와우.
엄마 아빠 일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어? 진짜 그렇게 할 거야?
너 큰 꿈을 가졌구나.
어? 엄마 아빠 일 안 하게 할 거야? 어, 그래. <laughs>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그 느낌이야. 보편적으로 딱 어울리는 하이볼.
얘도 위스키입니다.
하이볼 전파자 같아.
예.
<laughs>
종류별로 다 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레이스 한번 털러 가야겠구만. <laughs>
예.